아, 왜?
언니.
나 목이 너무 아파.
아직도 아파?
오랜만이야.
응, 우주다.
아, 우주다.
응, 오랜만이에요. 울지 마요. 울지 마.
이거 맨날 찍기 힘든데.
어, 울지 마.
늦지만 화이트데이 선물이에요.
응. 고마워요. 울지 마요.
우주 아니야. 괜찮아.
어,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왜 울어?
목 아직 아픈가 보네.
왜 인후염?
아직도?
아이고.
아, 이거, 아, 여기, 이거.
코 때부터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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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잘 갔다 왔어?
잘 갔다 왔어요. 엄청,
힘들었을 것 같은데.
엄청 힘들었어요.
그지?
진짜 너무 힘들었어. 없어요, 일본에서? 일본에서 일 없었어요? 일.
아, 예?
아, 일.
일본, 야, 니가 해야지. 왜 우리를 봐?
일 없었어요?
니용, 어?
<laughs> 아,
오늘 쉬어. 쉬어.
나도 오늘 쉬어.
어, 좋다. 좋다! 역시. 아, 왜 거기 그렇게 있어?
야, 첫. 어떻게, 목 아파서 어떻게.
괜찮아. 이거 그래도 수액 맞으니까 막 괜찮아졌어,
아이고.
마스크는 또 따로 챙겼나?
그래도 화장해서 나름 마스크 안 했지.
어. 오늘 왜 하고. <laughs> 그, 뭐지? 공항은 너무 일찍이라 못 갔어.
아,
<laughs>
음.
아 왜? 아, 그, 그
그죠?
아침, 아침이라
자야지, 그 시간에는. 그 시간에 자야.
그죠. 그 시간에는 첫 차 타도 못 가.
난 출근했어.
맞아, 자야지.
그.
잘했어.